블레이드볼에 진짜로 복귀를 한 배준이라고 합니다. 네, 진짜 복귀를 했어요. 오. 그리고 꽤 전부터 복귀를 해서 퀴 충전을 샀고요. 그리고 이 간지나는 emote도 얻었습니다. Floating Seed. 진짜 무슨 왕 같아요. 이 연기폭탄도 간지가 나거든요. 이게 제가 지금까지 제일 간지났던 게 이거거든요, 이거. 근데 이거보다 Floating Seed가 훨씬 간지가 나더라고요. 음. 아, 그리고 여러분들 모바일 분들을 위한 팁을 드릴게요. 이거 칼에 이펙트가 안 나시는 분들이 있을 텐데, 그거는 설정에 들어가시면 여기 그래픽 모드 수동으로 해주시고 최대치로 올려주시면 바로 됩니다. 전 스킬 랜덤으로 해볼게요. 칼 랜덤. 플래시 카운터가 걸렸네요. 여기서 Floating Seed 하고 있으면 딱 이게 얼마나 간지나는데. 그리고 스킬은 제가 또 많이 쓰는 나왔네요. 요, 저 emote 간지난다. 어? 잠깐만, 나 안되겠다. 여러분들 이거 몸풀기 먼저 해볼게요. 몸풀기를 좀 해야 될 것 같아. 오랜만에 하니까 몸풀기 워밍업을 해볼게요. 야, 블레이드볼 또 오랜만이거든요. 그럼 스킬은 뭐가 뜰까요? 오, phase bypass에 신, 이 낫이 떴네요. 야, 무슨 왕의 자에 군림한 것 같아. 이야, 간지난다. 간지나는데요? 이올 크레센도입니다. 이올, 진짜 간지난다 이거.
아, 이거 진짜 간지나는데, 근데. 이번엔 이거 해볼게요. 플라즈마 블래스터가 간지가 나네요. 막 가볍게 톡톡 치는 느낌? 저 이제 몸 다 풀었으니까 가줄게요. 아, 그리고 서버는 모바일 서버 가주겠습니다. 네, 서버 모바일 서버로 이동을 하는 중입니다. 저번에 배준블볼 복귀 영상을 올린 적이 있는데 그 영상에서는 그냥 잠깐 재미 들렸는데 이번엔 진짜 제대로 또 다시 재미가 들렸어요. 그리고 대기 모션은 약간 상훈의 번개가 앉아있는 느낌입니다. 그러니까 딱 여기 앉아서 뭔가 하는 느낌. 좀 이따가 키 충전도 리뷰를 해볼게요. 진짜 간지가 나죠. 이거 어떻게 보면 별게 아닌데 클래식 가볼게요. 아, 이 새끼는 재미가 없네. 연기폭탄도 이거 진짜 재밌습니다. 이거 진짜 간지가 나요. 어, 과연 스킬과 칼은 뭐가 될까요? 음, 플래시 카운터랑, 어, 뭐야, 미친. 아이, 깜짝이야. 죽으면 나, 저걸 쓴다고? 아니, 저 구린 스킬을 쓰는 사람이 있어? 모바일 서버니까 왜 천승이 있냐? 모바일 서버인데, 여기. 이모트도 한번 바꿔볼게요. 어, 연기 폭탄, Floating Seed, Jump and Shuffle Toss, 마른 발사, 착한 녀석, 나쁜 녀석, 스노우 만들기, 계란 제굴. 뭐야 저거. 하지만 여기도 Floating Seed가 이제 간지가 난다. 뭐지? 왜 이렇게 공격을 잘 당해주지? 뭐 하는 거지? 오, invisible. 어? 죽었네? 어? 어, 뭐야. 쟤, 쟤한테 왜 가? 야, 근데 이게 약간 진짜 왕의 자리에 군림한다. 진짜 간지가 납니다. 오, 깜짝이야. 연기폭탄 한번 써볼게요.
헛. 이. 잘 가시고. 아니, 이건 움직여줄게요. 그럼 이제 슬슬. 계속 이렇게 있다간 답이 없어. 목숨 하나 까였네요. 다 이제 일 목숨인 상태예요. 깜짝이야. 뜬금없는 곳에 있었네요. 깜짝이야. 아니, 왜 거기서 지금 없을 때 이거 받아줄게요. 아, 잠깐만. 코인도 있어? 잠깐만, 빨리, 빨리 치워봐. 제가 투명이거든요. 그러니까 한 명, 아, 이러면 제가 불리해요. 죽었네요. 쿨이 돌았을 때. 아, 졌다. 아쉽다. 아쉽네요. 이거 왜 안 됐지? 해놨습니다. 네, 해놨어요. 연기 폭탄. 이거 모바일 서버 맞냐? 슝. 그래서 바로 floating 시트. 시트구나. 칼은 또 성운의 번개가 걸렸네요. 랜덤이 아닌 것 같은데. 어? 드리블 있니? 간지나, 간지가 납니다. 마음에 드는 이모트네요. 응. 길폭탄 한번 거창하네요. 야, 저 천승 고수가 저 스킬을 쓴다고? 잘 쓰면 나쁘지 않은 스킬인 건 맞긴 하네요. 어우, 길폭 살벌한 거 봐라. 아! 아이, 뭐야! 에헤이, 이거. 어, 실력이 많이 죽었네요, 지금. 또 좋은 게 생겼거든요. 폭발도 랜덤으로 해볼게요. 여기 들어가시면 트레이닝을 하실 수 있습니다. 어, 뭐야. 아니, 아니, 왜 쟤한테 가는 거예요? 어, 이거 나왔다. 아, 코인이 떴네요.
칠백오십 코인 있으면 좋거든요. 이 있잖아. 좋았어. 응? 왜 코인이 안 들어오니? 아니, 코인이 안 들어오는 버그가 있... 일단 이, 이 낫으로 됐고요. 스킬은 섀도우 스텝이네요. 적진에 들어가 주겠습니다. 컷. 오, 이펙트가 살벌하네. 위험할 때 이걸로 도망치면 되니까. 컷. 친구한테 접근을 해줘. 아, 나 실수 더블 클릭했네. 어? 할 수 있다. 오케이. 전사한테 티키타카를 걸어볼게요. 어? 어허이, 감히 우리 팀을 죽여? 오, 뭐야? 끌었네요. 어, 프리즈. 아, 우리 팀. 우리 팀 기지가 털렸다. 오케이. 아! 아니, 잠만. 혼자잖아, 이거. 아니, 레알. 일 대 삼이네. 아! 어? 아니, 에반데? 어? 남아있어, 우리 집이? 아, 망했다는 거구나. 어? 잠깐만, 이걸 이긴다고? 야, 만만치 않은 초보, 야, 웬만한 초보가, 어? 검이 떴습니다. 짜잔. 이펙트가 없네요. 뭐야, 이게?
아, 뭐야, 이거 노간지. 어, 이거 떴네요. 공을 몰빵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컷. 컷. 트리플 킬. 야, 또 쿨 타임이 짧아요, 생각보다. 이 성능에 비해 쿨, 스킬 쿨이 너무 짧은 게 아닌가. 아! 아니, 진짜 저, 아, 저 스킬 왜 이렇게. 아니, 저 스킬 좋구나, 생각보다. 잠깐만요. 오십 초 있다가. 아니, 귀 충전도 한번 써볼게요. 이따, 좀 이따가. 인피니티를 많이 우려먹긴 하는데. 오, 됐다. 아니, 레 코인을 하나도 안 주네. 빨리 이거 기본도 바꿔줄게요. 저건 뭔 소리야? 리퍼 좀 써주고 싶은데. 배드워즈 하다가 또 블레이드볼 하니까 안 익숙하거든요. 아니! 귀 충전 먼저 업그레이드 해줄게요. 어, 귀 충전, 아, 끼고 왔네. 그럼 이거 뭐하는 끼인데? 이게 뭐하는 짓인데? 야, 나한테 공 좀 줘봐, 얘들아. 누가 나한테 공 좀 줘봐. 뭐지? 이게 능력이 뭐지? 뭔 능력이지? 대충 일 대일에서 겁나 안 좋은 능력 같거든요? 다수전 전용 사기 스킬 같은데 이거 뭐 하는 건지 잘 모르겠네요. 스킬이 뭐지 이게? 난 제가 공이 오는 동안은 칠 수가 없는 것 같고요. 쓰레... 구린데요? 어? 어? 아니, 이걸 저따구로 쓴다고? 아, 캐리팩트는 저 공 캐리팩트가 나왔네요. 리퍼 대 고인물.
어차피 저한테 올 거니까. 저 리퍼는 뭐하는 짓이야. 저 갈고리가 있으니까. 이거 받았죠? 잠깐만, 저걸 받았죠? 이야, 잘하네, 이 사람. 플라즈마 블래스터 끼고 리퍼 끼고 빡겜 해볼게요. 아, 이 생명 재미없어, 얘들아. 어, 노잼 맵을 하려 그래. 아, 얘들아, 제발 노잼만 하지 말자. 오케이, 일 생명 나왔고요. 빨리 일 킬, 일 킬. 일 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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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킬. 킬레나. 킬레나. 오케이. 근데 이 맵은 또 그렇게 좋지는 않은데, 어? 이거 받았죠? 웬만한 공이랑 비슷합니다, 이 속도. 뭐지? 왜 뛴 거지? 어? 이걸 나한테 안 줘? 오케이, 이 킬. 오케이, 삼 킬. 방심하면 안 되거든요. 복귀 많이 했다고. 행운을 쓰시네요. 오, 이 판하고 전 저녁을 먹으러 가야 되기 때문에. 오케이. 그럼 일단 지금은 영상 멈추도록 하겠습니다.